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먼저 댓글에 질문 주셨던 스윙할 때 체중의 압력점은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 오승현 프로님이 먼저 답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인아웃과 out-in 그리고 드로우와 페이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오승현 프로님은 페이드를 기반으로 가르치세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데 왜 그렇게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골독이 레슨 풀어드려요에서 왜 프로들은 페이드를 많이 치고 페이드와 드로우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중요한 게 앞으로의 오승현 프로님의 레슨을 이해하는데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바로 레슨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질문이 중에 하나 있었는데, 압력점이 계속, 그러니까 처음부터 뭐 피니시까지 계속 앞에 있는 거냐, 아니면은 백스윙 때는 뒤로 갔다가 다운스윙 때 앞으로 오고 다시 백스윙 때 뭐 뒤로 가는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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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 압력점이 그러니까 앞에 계속 체중이 있었다 된다고 하니까 그게 네.
아. 계속 앞에 둔 채로 회전이에요.
어,
앞에 둔 채로 회전인데 우리가 앞에 압력을 준 점이 제가 볼 때 여기서 끝나요.
음,
이 이후에는 일어서면서 그렇죠.
아, 다시 뒤쪽에 딱 자세를 잡고, 음, 음,
뒤쪽이거나 뭐 그냥 딱 서 있는 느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압력을 주면서 회전을 하면 더 이상 못 나가요.
네, 음,
그럼 어떤 약간 벽이 있으면 여기 벽에 딱 기대면서 브레이킹이 탁 걸리거든요.
음,
더 이상 못 튀어나가게끔 세팅을 해놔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가상의 저 앞에 빨간색 선처럼 벽이 있다고 치면 벽을 못 치고 나가게끔 하체를 딱 써주고, 이 이후에는 발을 이렇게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회전.
음, 네네, 네네, 네, 음, 그럼 백스윙 때도 압력점이 좀 앞, 앞에 있는 건가요?
거의 앞에 있어요.
아, 백스윙 때도?
공이 내 손을 이미 벗어난 시점에서부터는 일어나주면서 센터를 찾아줘도 괜찮은데, 공이 아직 맞고 있는 시점 전까지는 계속 앞에.
음, 네. 어, 그럼 테이크백 때부터도 앞으로, 아, top에 가서도, 음, 아,
그렇죠. 계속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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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계속 앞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문제 원인점이 다 뒤에서 있기 때문에 시작이에요.
음,
내가 회전을 하고 싶어도 체중이 뒤에 있으면 여기서 엎어 들어와요. 그 문제는 헤드가 또 열리기도 하고 스핀 아웃도 생기는데, 그렇다고 반대로 뒤에 있는 상태로 슬라이딩을 해요.
음,
그러면 팔꿈치가 옆구리로 붙으면서 왼어깨가 올라와요.
네, 음, 아,
이게 다 뒤에 있어서 그래요. 이 똑같은 동작을 체중만 앞에 놓고 해볼게요.
네,
엎어 들어와도 헤드는 안 열려요.
음,
밀어쳐도 헤드는 안 열려요.
아,
배치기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체중이 뒤에 가 있는 순간 일단 다 어긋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임팩트, 뭐 백스윙 top에서 약간 스쿼트 하는 느낌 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 느낌 자체를 주는 순간 틀린 게 돼버려요.
음, 네, 음,
여기서 맞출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있는데, 이렇게 일어나면서 뒤로 남아있는.
아, 일어나면서. 아, 보상 동작으로.
그렇죠. 이렇게 치겠다는 건데, 뭐 이렇게 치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 조금 더 잘 치시고 싶거나 조금 더 목표가 높게 있는 분들한테는 좋지 않다라고 보여져요.
음, 음,
저는 이게 쉽긴 쉬워요. 그냥 이렇게 옆으로 도는 느낌, 이 수평회전 요거로 치는 느낌.
치는 약간 그런 느낌. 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손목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스윙이거든요. 이렇게 치는 것 자체가.
아, 이게 그래서 골프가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쳐도 저렇게 쳐도 어떻게든 똑바로도 보낼 수 있고, 뭐 멀리도 보낼 수 있는데, 그거를, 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딜 바라보고 있느냐 차이예요. 그러니까 싱글을 바라보고 있는 분들. 그래서 저는 아마추어들한테는 더 각박해야 된다고 보는 게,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쳐도, 짐 퓨릭 아시죠?
네네네.
<laughs> 짐 퓨릭처럼 쳐도 잘 칠 수 있어요. 왜냐면 연습도 많이 하고 재능적인 것도 있을 거고.
음,
근데 아마추어 분들일수록 더 각박해야 되는 게 선수들만큼 시간을 많이 할애를 못하니까 조금 더 오른 방향으로 타이트하게 가도 될까 말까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아,
그래서 팔로스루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chickening이 발생하지 않는 방법으로 오는 건 무게중심이 조금 더 이렇게 배 앞쪽으로 와 있으면서, 절대 인아웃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음,
인아웃으로 와도 로리처럼 인아웃으로 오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음,
배가 다 돌아주면서 in으로 들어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너무나도 어렵죠.
음, 음,
그렇게 돌아오는 건. 완전 반대 반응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 로리 같은 경우에는 몸은 회전을 해주면서 여기서 채가 조금 더 이렇게 delay 되게 들어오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려워요.
네네.
이게. 그럴 바엔 그냥 같이 도는 게 낫거든요.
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음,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인아웃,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애초에 처음 칠 때부터 약간 인아웃으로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던 인아웃은 약간 그냥 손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뒤쪽으로 쳐져서 들어오는 약간 이런 인아웃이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페이드가 쉬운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장담하는데 그렇게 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세계적인 피지에이 투어를 기준으로 두고 보면은.
음, 음. 근데 이제 지금 프로님께서 계속 강조하시는 게 어쨌든 이게 계속 인아웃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이렇게 좀 덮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더 낫다고 계속 말씀을 하시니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보통의 유튜브에 있는 모든 레슨들이 인아웃으로 들어와야 된다, 인아웃으로 들어와야 된다 얘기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구독자들이 헷갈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쵸. 근데 어, 처음부터 이렇게 배우는 게 전 훨씬 <laughs> 이득이라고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상급자 레벨이나 오래 친 사람들이 이렇게 치는 거는 너무 어려워요.
음,
근데 백지인 상태에서 아예 처음에 모든 게 어색하잖아요.
네네.
그 상태에서 배우는 사람들이 더 쉽게 하는 것 같아요, 보면.
음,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인아웃으로 배우는 것보다 오히려 더 스퀘어적인 느낌으로 들어오는 게 더,
그렇죠. 그게 더 도움이 되죠. 그래서 헤드 페이스 면의 변화. 근데 저는 이것도 트레-, 스윙도 트렌드가 있지만 지금 이 스윙 트렌드는 크게 안 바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페이드도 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게 흔히 생각하는 이렇게 왼쪽 출발 우측 돌아오는 거는 거의 슬라이스에 좀 가깝잖아요.
네.
아마추어들이 치는 그게.
네.
그러니까 지금 알려주시는 게, 그러니까 페이드라고 해서 또 거부감이 드는 사람도 있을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 뭐 아마추어는 드로우로 치라고 하는데 막, 예, 막 그러는데 사실 제가 이제 오랫동안 또 유튜브도 하고 한 본 결과 지금 알려주시는 이 페이드가 그 완전 슬라이스성 이렇게 막 돌아오는 페이드가 아니라 스트레이트성에서 약간의 휘는 약간 베이비성 페이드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쵸? 드로우 좋아하니까. 그렇긴 해요.
그쵸. 약간 그래, 그런 거죠.
그쵸. 그러니까 체중이 지금껏 페이드를 치신 분들이 다 미스했던 게 체중을 앞에 놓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휘는 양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네네. 음,
체중이 뒤에 가 있으면 아까 헤드가 열린다 했잖아요.
네네.
이 상태에서 out-in으로 치면 저도 오, 많이 휘어요.
음, 음, 음,
저렇게. 어떻게 쳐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저런 <laughs> 페이드가 나올 수가 있어요.
네네.
양이 많이, 공, 공이 많이 도는?
음,
그게 다 체중이 지금 저 영상 보면 뒤쪽으로 쏠려 있는 채로 out-in으로 돌아오면 다 저런 식으로 맞아요.
음, 네네. 음, 음,
근데 체중이 앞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헤드가 열리는 걸 방지가 되기 때문에 체중만 앞에 쏟아놔도 어, 열리고 싶어도 열릴 수가 없어요.
음,
왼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음, 음,
이렇게는 안 칠 거란 말이죠.
네네.
내려놓고 앞꿈치 주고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어, 전 엄청 앞에 놓은 거예요, 저는.
음,
그러면은 그 out-in으로 나왔던 궤도 때문에 살짝 왼쪽 출발, 살짝 페이드.
음.
많이도 안 걸려요, 그렇게 페이드 자체가.
이제 거의 스트레스성으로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치실 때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헤드면의 변화도 없을 뿐더러 여기서 약간 궤도적인 부분으로만 살짝 조절을 했고 계속 앞꿈치에 두고 손 안 쓰고 돌았기 때문에 크게 많이 안 돌아요.
음, 네네. 음,
공이.
음,
많이 돌려 치려면 많이 돌려는 치는데 베이비 페이드에 가깝긴 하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헤드면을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일자로 출발시키는 게 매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골프가.
네. 음,
그래서 어느 한쪽에 기대게 돼 있어요.
네.
이왕 기댈 거면 out-in이 나아요.
음,
왜냐면 out-in은 손 안 쓰고 몸으로 기댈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인아웃으로 치려고 하면 상체 살짝 늦게 와야 되고 이 타이밍 맞추기 너무 곤란하다는 느낌?
아,
그래서 약간 진짜 일정하게 잘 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몸 그대로 두고 몸만 돌려요, 그냥.
음, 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일자를 찾으려는 게 아니라 살짝 왼쪽으로 찾으려고 하면 쉬워지거든요, 좀.
네.
그러니까 일정하게 오주준으로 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정한 오주준이 제일 베스트예요.
음,
일직선으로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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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수는 없어요.
음.
그렇지 않은 골프 자체가 제가 느끼기엔 일직선으로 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고, 저는 구질이 스트레이트입니다 하는 애는 저는 아, 제 주위에는 스트레이트로 치는 애들이 없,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그리고 일부러 또 휘게 치지 않나요? 그, 그러니까 한쪽을 막고 많이 치시잖아요.
휘, 예, 일부러 휘어야죠. 맞아요.
영상에도 있었지만 저는 드로우가 제 원래 구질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드로우보다는 훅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일반 아마추어는 다 드로우 페이드가 아니라 이제 훅이나 이제 슬라이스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드로우와 페이드를 치는 방법, 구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는 제 전 영상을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생략할게요. 그런데 제가 제 영상 중에서 가장 자신 있고 아끼고 권하는 영상이니까, 제가 생각해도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영상이니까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먼저 프로들은 왜 페이드를 치는가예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곽홍원 프로님께 여쭤봤던 건데, 드로우는 기본적으로 페이드보다는 런이 더 많아서 더 거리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아마추어에게는 드로우를 권하는 건데요. 남자 프로 같은 경우는 비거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비거리를 더 낼 필요가 없어서 비거리보다는 페이드로 런을 적게 만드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페이드는 손목을 좀 덜 쓰기 때문에 큰 미스가 적은데, 드로우의 경우는 잘못해서 손을 감아버리면 드로우가 아니라 크게 훅이 나서 왼쪽에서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드로우보다는 페이드를 더 많이 치는 거죠. 요즘은 여자 프로들도 거리가 많이 나다 보니까 페이드를 치는 프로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거리가 잘 나지 않는 아마추어는 드로우를 쳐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프로님이 말씀하셨듯이 손으로 만드는 훅이 아니라 로리 맥길로이 같은 제대로 된 드로우를 내려면 몸으로 인아웃 궤도를 확실하게 만들어줘야 하는데, 아마추어가 그렇게 만드는 게 out-in 궤도를 만드는 것보다는 더 어렵다는 말씀이세요. 그래서 애초에 몸과 헤드가 지나가는 방향이 같은 페이드로 세팅하는 게 오히려 더 낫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거리가 줄지도 않습니다. 몸으로 더 눌러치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거리가 오히려 더 날 수도 있어요. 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셔야 할 게, 어느 프로님께 여쭤봐도 구질이 스트레이트인 분은 없습니다. 이번에 고덕호 프로님 채널에서 우리나라 최고 레슨러들이 나와서 토론하는데 그분들조차도 스트레이트 구질을 가진 선수를 못 보셨다고 하고 오히려 그럼 안 된다고 하세요. 왜냐하면 프로들은 공을 살리기 위해서 한쪽을 막아놓고 치는데, 페이드를 구사하는 선수는 왼쪽을 막아놓고 이렇게 페이드를 치고, 드로우를 치는 선수는 오른쪽을 막아놓고 드로우를 치기 때문에 오히려 스트레이트로 가운데를 치는 것보다는 더 살 확률이 높습니다. 이걸 제주촌노님 채널에서 보니까 이걸 배제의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신의 구질을 갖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 굳이 둘 중 하나의 구질을 택하라면 페이드가 낫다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건 오승현 프로님의 생각이고, 저번에 제가 배웠던 김준영 프로님 같은 경우에는 하이 드로우가 가장 좋은 구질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프로님들의 철학이 다 다르기 때문인데, 이건 자신이 다 해보고 자신이 추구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워너비로 삼는 프로들, 그리고 자신이 맞는 스윙으로 배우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건 모든 구질을 다 구사할 수 있는 거겠죠.
자, 오늘은 조금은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정말 어떻게 보면 기본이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승현 프로님의 바디 스윙에서 팔로우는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레슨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 멤버십에는 풀 영상 올려놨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